자신 있습니다.
너무 아주 쉬워요. 이렇게 휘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여기 휘어졌는데 이제 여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굵으니까 목 니퍼로 살짝만 휘어줘서 각이 일직선이 되게만 해주면 돼요. 예, 끝에 한번 휘어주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주면 책이 이처럼 걸리는 위치가 되죠. 거든요. 근데 스탠드로 세워놔도 되고 할핀 이용해서 벽에 고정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뭐 메모 같은 거 아니면 사진 여러 가지 또 카드 그런 거 이렇게 장식해 놓으셔도 되게 좋아요.
음.
한 개보다는 여러 개. 페트병인데 생수병들 보통 요새 손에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네.
생수병 이용해서 만들어주고 우리 주유소나 막 길에서 주는 일회용 휴지들 잘 안 쓰잖아요.
네.
모아서 여기다 넣어주면 이렇게 하나씩 빼서 쓰고 이것도 옷걸이로 살짝 손잡이만 만들어줘도 밑에 안 막아져 있고 원래 막아져 있어요.
아,
뚜껑 부분을 오린 거고 두 개를 잘라서 이렇게 요건 아주 슬립해서 되게 좋잖아요.
의외네요. 네. 아,
요 손잡이 없으면 휴지통으로 해서 여기다가 지우개 가루 같은 것도 또 긁어서 담았다.
네.
쓰레기통에 가서 페달 밟고 이렇게 해서 털고 다시 끼워서 쓰고. 손쉽게 만들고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전단지 이용법. 삼분의 일 정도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꼭 삼분의 일 규정은 아니어도 돼요.
네.
조금 더 넘어가도 되고 조금 덜 넘어와도 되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려주시고 여기도 삼분의 일 정도 접어주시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뒤로 가도 되고 앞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해요. 기준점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여기까지 접어보시면 삼분의 일 기점을 이해하실 거예요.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 사이즈가 넣을 거면 조금 더 많이 접어서 이렇게 넘어가도 되거든요. 이러면 작게 만들 수 있고 많이 벌려주면 이거 봉지를 크게 만들 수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접어진 걸 여기다 하나만 살짝 넣어주시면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도 이렇게 두 개.
대충 접으셔서 얘도 여기서 넣어주면은 길이가 길게 되고 짧은 길이를 원하시면 조금 더 바짝 접어서 넣어주시고.
아, 이 이걸 따라서
네, 그러면 아래 위 가로 세로가 다 내가 원하는 크기로 조정이 가능하죠.
네.
네, 그 방, 방법만 알고 계시면 이제 응용은 되거든요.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밑에 각만 한 번 더 잡아주면 혼자 서 있을 같은 것들도 김치냉장고 안, 안에도 보관하실 때 크면 구분하기 힘들잖아요.
오,
근데 이렇게 해서 착착착착 보관해 주시면 안 섞이고 하실 수 있고, 또 되게 좋은 점은 우리 이제 외출할 때 음식물 쓰레기 비닐봉지에 들고 그때 이렇게 여기다 싹 봉지 받쳐가지고 가면 국물이 이 안에서 금방 안 흐르니까 그때 이용하셔도 되게 좋아요.
네.
포도 같은 거 사면 여기에 들어있잖아요. 지금 페인트 칠이 돼서. 근데 페인트를 만나서 느낌이 확 달라졌고, 또 요렇게 이름표까지 써주고, 키친타올 같은 거 아니면 롤 티슈 아니면 각 티슈들 보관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여기다 안에다 또 넣어주시면 되고 간단하게 붙이시면
아하.
좋고 깔끔해요. 그래서 앞면이나 옆면 또 이렇게 아무데나 붙여놓고 쓰시면 되죠.
박수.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 해서 이름까지 뭐 써줘서 이렇게 해주면 라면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없는 공간을 만들어내니까 수납도 되게 많이 되고, 또 이 부분도 사실 저희 집 되게 좁아서 수납이 안 되는데 이 부분에다 이렇게 수납을 하는데 앞에서 보면 깔끔하게 이제 이런 지저분한 물건을 얹는 선반은 이렇게 깨끗한데, 그러니까 지저분한 걸 얹어도 괜찮기도 하고, 그러니까 기왕이면 깔끔하게 통일감 있게 얹어주면 어쩌다 봐도 어, 탄성을 자아내게 하면 좀 더 살림 잘하는 주부처럼 보이고 친해지고 싶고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음.
여기 안에도 이제 별거 아닌데 지저분한 거 보통 이렇게 마련이거든요.
네.
이렇게 핀 하나만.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이제 뭐 커피 티라면 사실 이렇게 믹스를 넣을 수도 있고 녹차 종류 같은 거, 뭐 티백 같은 것들은 높, 깊은 높이가 필요 없죠.
그쵸.
이럴 때는 이다. 네, 그리고 이렇게 또 없는 공간에도 양념통 여기다 붙여놓고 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일단 여기서 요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허리 안 구부리고 바로 꺼내서 쓸 수 있어서 편하고, 보통 위나 아래쪽 하면 아래쪽은 허리 구부려야 되고 위쪽은 또 문을 한번 열고 또 꺼내야 되잖아요. 이런 일의 번거로움도 줄어주고, 또 같은 거 하나보다는 뭐든지 여러 개 넣어줘서 통일감이 들게 하고, 이 작은 거 밑에도 이것도 다 십 년 정도 된, 진짜 그 정도 된 이름표들이거든요. 근데 쉽게 누가 봐도 정말 쉽게 찾을 수 있죠. 이렇게 다 이름이 써 있으니까 남편 시키거나 아이들 시켜도 모른다고 못해요. 문을 열고 읽어봐, 다 크게 써 있거든. 이래갖고 맨날 저 부려먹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주부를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일손을 줄어들게 해주고 남편과 분담도. 보통 식탁 위들 굉장히 지저분하잖아요. 일반 통이나 뭐 이런 것들에서 구멍만 살짝 뚫으면 되는데 구멍 뚫는 거 궁금하시죠? 드라이버 이용해서 나사 못으로 일단 넣어주세요. 손쉽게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빼주세요. 그러면 구멍이 생겨요. 거기에 세탁소 옷걸이 이용해서 이렇게 모양 잡아서 고리만 만들어주시면 의자 같은데 뒤쪽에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용구를 걸 수 있는 도구가 되거든요. 그렇게 활용하시면은 편하게 식탁 위를 좀 더 깔끔하게.